파티 피플! 매일 파티가 열리는 학교 로이문화예술실용전문학교 캠퍼스 소개. 학교왕TV. 다른 학교의 정보가 궁금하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교왕TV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에 위치한 생활문화예술 특성화 종합전문학교인 로이문화예술실용전문학교에 왔는데요. 로이는 국내 최초로 파티플래너, 푸드스타일리스트, 웨딩플래너 학위교육을 시작한 교육기관이라고 합니다. 파티 비즈니스 계열과 푸드 비즈니스 계열, 호텔 비즈니스 계열 등의 14개의 과정이 개설되어 있는데요. 이탈리아의 조리 및 푸드 스타일링 전문학교 IFSE, 프랑스의 와인 마스터 코스인 에꼴 듀앵 등의 세계 명문 교육기관을 통한 해외 연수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커리큘럼 역시 실습 수업 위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실습 수업이 많은 만큼 학교에도 40여 개의 전공 실습실을 갖추고 있다고 하는데요. 로이문화예술실용전문학교 캠퍼스 투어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1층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보이는 곳이 바로 북카페인데요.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 공부뿐만 아니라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대형 스크린은 평소에는 학교 소식을 전달하는 용도로 쓰이지만 정기적으로 무비 데이가 열리고 있어 영화관으로도 사용되고 있다는데요. 무비 데이는 재학생 행복 프로젝트 중 일환으로 무비 데이 외에도 치맥 파티, 플리마켓, 티파티, 가든파티, 특강 등이 1층 로비 라운지와 가든에서 수시로 열린다고 합니다. 4층부터 다양한 실습실을 볼 수 있는데요. 우선 바카라, 룰렛, 블랙잭 등 카지노에서 실제 운영되는 다양한 게임들을 실습할 수 있는 카지노 실습실이 있습니다. 또한 웨딩드레스, 웨딩 플라워, 웨딩 파티 소품 등 웨딩 관련 디자인 실습이 진행되는 웨딩 디자인실, 웨딩 연회와 웨딩 파티, 웨딩 스타일링, 웨딩 서비스 실습이 진행되고 있는 웨딩 실습실이 있는데요. 웨딩이나 파티 메이크업 실습을 받는 메이크업 실습실도 있습니다. 5층에는 테이블 세팅, 식공간 연출 실습실, 파티 스튜디오, 스타일링 스튜디오가 있는데요. 테이블 세팅 실습실의 경우 파티, 이벤트, 전시 등과 관련된 실무 실습에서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테이블 세팅 실습을 진행하는 곳인데요. 다양한 tableware와 소품이 갖춰져 있지만 3층에 위치한 테이블 소품실을 이용하면 해외에서 직접 공수해온 특별한 tableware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파티 스튜디오에서는 파티 기획과 공간 연출, 이미지 메이킹 등의 실습이 이루어지는데요. 파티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맛있는 음식이죠. 음식이 함께하는 디너 파티나 세미나, 연회 등의 실습은 식공간 연출 실습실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스타일링 스튜디오는 다양한 파티 소품과 파티 flower centerpiece, 공간 연출, stationery 등을 직접 만들어보는 실습을 하는 곳이라고 하네요. 6층에도 역시 많은 실습실이 있는데요. 웨딩 부케, 시즌별 플라워 오브제 등 플라워 관련 실습을 받을 수 있는 플라워 실습실이 있으며 호텔 식음료 계열 학생들도 6층의 실습실에서 실습을 받게 됩니다. 보드카와 럼 등의 베이스 주류와 칵테일 실습이 이루어지는 식음료실에서는 평소에는 실습이 이루어지지만 방학 중에는 티 소믈리에 자격증 교육이 이루어지는 곳이라고 하네요. 와인 실습실에서는 와인 tasting 실습이 진행되며 샤또로이도 보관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샤또로이는 호텔 식음료 재학생이 직접 포도 손질부터 labeling까지 직접 만드는 와인이라고 합니다. 7층에는 에스프레소, 핸드 드립 등 커피 실습을 할 수 있는 커피 실습실이 있었는데요. 커피 로스팅실에는 로스팅 관련 실습을 받을 수 있도록 로스팅 머신이 구비되어 있네요. 다음으로 가볼 곳은 제과제빵실입니다. 특히 제과 실습실에서는 쿠키와 같은 서양 디저트뿐만 아니라 한과자, 한과와 같은 동양 디저트, 설탕공예, 초콜릿 공예 실습이 함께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8층에는 조리실 4개와 푸드스타일 촬영실이 있었는데요. 특히 조리실 1의 경우 실제 업장의 동선을 그대로 재현한 실습실이라고 합니다. 푸드스타일 촬영실은 다양한 종류의 tableware와 스타일링 소품을 갖추고 있으며 조명 등 촬영에 필요한 것들을 갖추고 있어 전문적인 촬영이 가능한 곳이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로이 아트홀은 대형 파티나 연회, 전시회 등 규모 있는 이벤트 실습이 진행되고 있는 곳인데요. 각종 교내 행사가 이곳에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오늘은 학교왕TV와 함께 로이문화예술 실용전문학교를 돌아봤는데요. 한 건물 안에 모든 실습실이 있기 때문에 캠퍼스 낭만은 조금 덜할 수 있겠지만 아무리 영광이라도 다음 수업에 지각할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신입생 선발 시 내신이나 수능 성적을 반영하지 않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오늘 영상이 성적으로 진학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과 라이프스타일 디자인 분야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또 하나의 길이 될 수 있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다른 학교의 정보가 궁금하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